까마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, 깜식입니다. 이번 영상을 미스틱 이 페이즈 화염 공략 영상입니다. 이 페이즈 얼음 공략 영상은 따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. 우선 미스틱 이 페이즈에 대해 설명드리면 화염 지역과 얼음 지역으로 나누어집니다. 두 파티가 하나씩 가게 되는데 간단하게 무력이 좋은 파티가 얼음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클리어 방법은 화염과 얼음 지역의 보스를 동시에 잡아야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보스의 체력을 콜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고 상황에 따라 딜 조절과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럼 화염 지역 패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한 손 휘두르기. 전방으로 한 손을 휘두르는 패턴입니다.
일억 남았어요. 일억 남았어요.
두 번째, 전방 화염 뿌리기. 전방으로 화염을 뿌리는 패턴입니다. 근접해 있으면 경직만 걸리고 화염은 맞을 일이 없습니다. 세 번째, 돌 굴리기. 바닥에 손을 넣어 돌을 두 번 굴리는 패턴입니다. 오른손으로 굴리기 때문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땅치기. 땅을 치며 폭발하는 화염지대를 생성합니다. 연속으로 사용하기도 하며 폭발하는 화염지대를 피하거나 끝나고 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어, 점프, 점프.
다섯 번째, 땅 치며 돌진. 땅을 치며 돌진하면서 전방의 화염을 폭파시킵니다. 패턴이 끝난 후 폭발하는 화염지대가 하나 생성됩니다. 패턴 시작 전 가슴을 두드리는 패턴을 보고 반응하시면 됩니다. 여섯 번째, 앞점프 찍기. 포효 후 앞으로 점프하며 부채꼴로 화염을 만드는 패턴입니다. 전방에 있는 게 아니면 맞을 일 없습니다. 일곱 번째, 큰 점프. 중요한 패턴입니다. 전투가 시작되고 오십 초, 큰 점프가 끝나고 오십 초마다 시전하는 패턴입니다. 포효 후 높이 날아올라 어글자 위치로 떨어지는 패턴인데 맵 가운데 원에 떨어지게 유도해야 얼음 지역의 디버프를 풀어주는 고드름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네 명의 파티원이 미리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날아오르면 가운데로 모이고 떨어지는 원을 보고 원 외곽을 밟고 있으면 아무 피해 없이 바로 딜을 할 수 있습니다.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얼음지역 파티원이 동결에 걸려 무력화 타이밍 때 무력 스킬을 못 넣어서 화염지대에 큰 피해를 줄 수 있으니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.
치명.
여덟 번째, 광역 화염지대. 얼음 지역에서 무력화를 실패하면 나오는 패턴입니다. 지속적으로 데미지가 들어오며 약 이십에서 삼십 초간 유지되는 패턴입니다. 파티원 보호 스킬을 사용해도 지속시간이 길기 때문에 물약 소모와 데카 소모가 큰 패턴입니다. 최대한 광역 화염지대 패턴이 나오지 않도록 얼음지대에서 무력을 계속 성공시켜줘야 합니다.
무력화 안 됐네.
패턴 공략은 끝! 플레이 공략으로 가보겠습니다. 그 전에 준비물. 자, 회복 아이템은 고정. 바드는 암흑수류탄, 각성약, 특화 물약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딜러분들은 각자 직업에 맞는 딜템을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화염지대로 진입 전에 각성약 먹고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게 세팅해주시면 됩니다. 화염지대는 위쪽으로 가시면 돼요. 체력 콜해주시는 분 한 분 정하시고 큰 점프 콜하는 분 한 분 정해서 가시면 수월합니다. 첫 번째 딜타임은 큰 점프가 끝나고 모든 버프를 사용해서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영상에서는 구 분 사 초에 전투 시작했으니 팔 분 십사 초에 점프를 하게 됩니다. 팔 분 십사 초에 점프를 하고 바로 버프를 돌려 풀딜을 하고, 바드는 다음 점프 전까지 일 버블을 만들어서 점프 때마다 일 버블과 함께 버프를 돌려주시면 됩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플레이하면서 화염과 얼음을 동시에 처치해야 하는데 마지막 버스트 딜은 얼음 지역에 맞춰서 사용해줘야 합니다. 양쪽 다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상황인데 얼음 지역이 무력화 타임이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 실패할 수 있습니다. 얼음 지역 무력화도 일 분마다 시전하기 때문에 얼음 지역에서 콜을 해주고 잡을 수 있다 할 때 바드는 각성약 삼 버블과 모든 버프를, 딜러분들은 모든 시너지 스킬을 사용해 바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
네, 잡았어요.
오케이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점프해요.
해요.
잡아요? 오케이, 삼 버블.
예, 잡으세요.
잡으면 될 것 같아요.
다 들어왔어요.
오케이.
네, 잡았어요.
잡았어요.
아, 뭐야. 나이스.
오케이.
고생하셨습니다, 다들.
이렇게 이 페이즈 화염지대 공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아리에님.
깜바!
상태 안 좋고.
응, 안 나오죠?